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되 들을 수 있는 귀 또 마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기뻐하는 은혜와 능력의 시간이 되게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한 심령도 그냥 왔다 그냥 가지 않게 하시고 듣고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찬양해야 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받지 못할 대상을 찬양하면서 살아요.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아이돌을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돌을 그냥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미치고 환장합니다. 그죠? 막 열광을 해요. 애들이 뭘 그렇게 해준다고 열광을 합니다. 네. 애들만 그런가요? 어른들은, 부모들은 또 자식 자랑하는데 입이 마르도록, 예, 자기 자식을 자랑합니다. 들어보면 별 뭐 이렇게 자랑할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자랑합니다. 또는 남편을 자랑하기도 하고 아내를 자랑하기도 하고 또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선수를 막 자랑을 합니다. 아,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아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드라마 좋아하는 또는, 예, 그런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스타들, 연예인들을 그냥 자랑을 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런 걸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얘기해요. 누구를 자랑하라고요? 하나님을 자랑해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 이런 설교는 정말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 또 뭐가 세냐면 악한 영이 셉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내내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왜 이렇게 설교 준비가 안 되는지, 왜 이렇게 힘든지 어려운지 내내 예, 본문 가지고 씨름하고 기도하고, 예. 그런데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찬양하는 겁니다. 찬양하는 거. 여러분들 오늘 예, 찬양했던 그 찬양 있죠? 맨 처음에 했던 거 뭐예요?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이 찬양을 하는데 그냥 막 눈물이 나고 감사가 되고 정말 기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설교를 다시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으면 찬양은 능력이 없습니다. 그냥 노래고 흥얼거림의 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찬양이 능력이 될 뿐만 아니라 살아 숨쉬는 일이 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엉뚱한 걸 찬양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허무하고 공허하고 인생이 아무 덧없는 것이 되고 말아요. 오늘 구십육 편은 크게 셋으로 나누어집니다. 전통적인 편이에요. 일 절부터 예, 몇 절까지 나누어지냐면 육 절까지 이걸 첫 부분으로 나눕니다. 여기에 대상은 누구냐면 온 땅. 이 온 땅은 믿음의 백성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온 땅이라고 명명합니다. 그들을 대상으로 너희들 찬양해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하는 것은 유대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해라. 왜 하나님을 찬양하냐면 이 일 절부터 육 절은 하나님이 모든 천지 만물의 창조주시기 때문에 찬양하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요, 칠 절부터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인데요. 이 부분은 만군, 예, 모든 이방 나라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만국의 족속들아. 그러니까 처음에 유대 땅에서 시작한 이 찬양이 더 확장되어진 거예요. 나머지 모든 나라들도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런데 왜 찬양하냐면 그분이 왕이시기 때문에, 왕의 왕으로 통치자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해라. 마지막, 마지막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누구 보러 찬양하라고 하냐면 하늘, 땅, 바다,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 하여, 하여, 하여. 다시 말하면 자연 만물은, 모든 자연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심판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마지막에 심판의 하나님으로 임하실 분이기 때문에 찬양하라. 다시 말하면 태초부터 마지막까지 우리가 찬양하는 모든 다른 대상은 지금 오늘 현재의 일들만 이야기합니다. 어떤 스타는 과거에는 별 볼 일 없던 사람일 뿐이에요. 또 마지막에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라지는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태초부터 마지막 심판주로 오실 그분이기 때문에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맨 처음에 왜 찬양하라고 했냐면 그분이 창조주시기 때문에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높은 빌딩이 뭐죠?
롯데월드.
네, 롯데 제이 빌딩이죠. 네, 롯데타워라고 하는. 이게 얼마나 높아요?
백이십삼.
백이십삼 층이에요? 네, 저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네. 뉴스로도 많이 보고 했는데 이게 얼마나 높은지 경부고속도로 타고 오다 보면 저기 기흥인가 어디서부터 정면에 이렇게 딱 보입니다. 그죠? 엄청나게 높죠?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기념비적인 거를 세우고 내가 이렇게 잘났다 이렇게 표시하고 싶어요. 이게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라 옛날 고대부터 내려온 모습입니다. 이 롯데월드를 세운 사람이 건축비도 어마어마하게 들고요. 실제로는 뭐 서울시를 상대로 지금 손해배상 청구한 건도 어마어마하게 서울시가 갚아줘야 되죠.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는데 이게 처음부터 지으려고 제가 알기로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십 년 전부터인가 허가를 맡으려고 했는데 서울시가 계속 거부를 했어요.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다가 허가를 내줬더니 이제 와서 그 몇십 년 동안 안 해준 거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엄청난 건축비를 들여서 이렇게 건물을 짓잖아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 야, 그거 세가 다 나가겠어? 그런데요, 그런 데는 비싸게 나갑니다. 잘 나갑니다. 없어서 못 나갑니다. 왜 그래요?
희귀성.
예, 희귀성이요? 그야말로 우리 회사가 이 나라에서 가장 큰 빌딩에 있습니다. 그 자체가 상징, 이 회사가 잘 나가는 회사구나. 뭔가 그래도 돈이 있구나. 희망이 보이구나. 왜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이 여러분 본사가 어디에 다 있냐면 강남에 있습니다. 주소 보세요. 뭐 어디를 막론하고 강남에 한 짓습니다. 사실은 뭐 굳이 강남에 할 이유가 없는데, 근데 강남에 있다라고 하면 사람들한테 야, 이 회사 괜찮은 회사야, 이렇게 보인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예, 롯데타워 같은 경우에 어마어마한 돈을 주고 건축했는데 전체가 그냥 다 돈덩어리잖아요. 여러분들 가면 엘리베이터를 타도 돈이죠. 엘리베이터 정상까지 올라가는 것도 돈 내고 올라가야 되고요. 맨 꼭대기층에 그 스카이 라운지도 돈을 내고 구경을 하고 식당도 마찬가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가려고 해요. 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빌딩에 가봤어. 가보니까 세상이 이렇게 보여.
교회도 돈을 내야 돼.
어?
교회도 돈을 내야 되네.
교회도 돈을 내야 돼? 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근데 세상은 소위 말하면 물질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현혹하고 현혹하고 그것이 다인 양 꾸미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누구나 아, 하나님이 만드셨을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도 그 창조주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찬양을 하지 않습니다. 자식이 부모를 존경하고 자식이 부모를 사랑해야 되는 제일 큰 이유는 내 존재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내 존재 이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유야 어쨌든 간에 나의 엄마, 나의 아버지가 아니면 내, 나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잘났던 못났던 잘생겼던 못생겼던 부자던 가난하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그분들 때문에 이 땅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가 부모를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아니면 사랑하지 않는 거는 정말 무식한 짓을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마찬가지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는지에 대한 것을 바라보는 겁니다. 아까 사람들은 큰 건물을 져요. 건물을. 그리고 대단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운행하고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사람은요, 아무리 뛰어나도 이 자연 만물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잘 이용한다고 하는데 기껏해야 물을 막아가지고 댐을 만드는 정도지, 예, 태풍이 불어오는데 그것을 막거나 뭐, 꿈도 못 꿉니다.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요즘은 뭐, 예, 나오죠. 뭐 인공위성을 이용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면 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자연 만물을 하나님이 우리 손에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못 다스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이 다스릴 수 없는 것들을 창세기에 보면 이름을 각각 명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해, 달, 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는요, 인간이 다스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명하십니다. 근데 인간들은 자기가 대단하다고 뽐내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스릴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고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입니다.
아멘.
둘째, 왜 만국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랬냐면 그분이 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찬양하라고 얘기해요. 왕은 통치자이고 다스리는 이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려요. 아까 하나님은 뭘 다스린다고 그랬냐면 이 자연 만물을 다스린다고 그랬어요. 영화들 보면 스케일이 크고 웅장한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그러냐면 전쟁 영화들이 스케일이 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인원이 많이 들어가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옮겨 다니고 뛰어야 되니까 스케일이 클 수밖에 없고, 그런 영화는 저도 영화를 웬만하면 집에서 보는데 그런 영화는 큰 스크린에서 봐야 그래도 좀 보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영화가 감당할 수 없는, 스크린에 담을 수 없는 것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어떤 거냐면 우리가 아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의 사건들이에요. 그때 하나님은 뭘 움직이시냐면 이 세상의 자연 만물을 움직이세요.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도 메뚜기 때 이거 어떻게 조작할 거예요? 물론 영화상에 뭐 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홍해바다를 가르는 거, 마른 땅에서 샘이 솟아치게 나오는 거, 어느 하나도 인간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을 하나님은 행하시고 우리에게 증거로 보여주십니다. 뭐가? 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찬양하냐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을 선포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보여주고 증거하고 간증하는 거예요. 전도는 다른 걸 전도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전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말하는데 내가 만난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나에게 오셨던 그 하나님을 자랑하고 주장하는 거지 하나님은 이렇대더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과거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끝났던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오늘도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네 입을 통해서 네가 만난 하나님을 증거하고 나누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뭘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지, 내가 들어서만 그럴 거야, 그랬으면 좋겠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자, 찬양의 마지막, 오늘 본문에서만 마지막은 뭐 때문에 찬양하라고 얘기하냐면 그분은 심판주이시기 때문에 찬양하라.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다스리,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심판하시기 때문에 온 땅에 이 우주 만물 자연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십삼 절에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자연 만물을 뭘로, 세계를 뭘로 심판하냐면 의로 심판하신다고 해요. 의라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옳고 그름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의 백성을 심판하실 땐 뭐로 심판하신다 그러냐면 그의 진실하심으로 심판하신다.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심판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응, 다 죽어야 돼요. 심판받아야 돼요. 왜? 죄인이니까. 나는 죄인이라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진실하심으로 심판하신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는 하나님의 진실하심으로 심판하세요. 하나님의 의가 굽어지지 않는데 뭐에 있어서 굽어지냐면 그의 백성에 있어서, 자녀에 있어서 굽어지십니다. 사랑하셔서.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세요? 독생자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고.
아멘.
세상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서 자랑하는 거예요. 막. 예. 지난번에 어, 어떤 교회 가서 설교를 하고 내려오는데 어떤 분이 와서 인사를 하세요. 근데 그분이 예, 인사하고 나서 바로 묻는 게 어디 안씨세요? 그래요. 네, 어디 안씨입니다. 무슨 파세요? 그래서 제가 같은 안씨인가 보다. 파까지 물어보기 위해서 물어. 예, 무슨 파입니다. 그랬더니 몇 대손이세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분이 우리나라 유명한 대학 교수면서 큰 병원, 예, 큰 대학병원의 그 의사 선생님이에요.
왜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냐? 예, 감사하게도 제가 설교했는데 은혜를 받았고 같은 하신 게 자랑스러우셔서 <laughs> 예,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자랑스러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자랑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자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직까지 나한테는 뭐가 더 큰 거냐면 다른 것들이 자랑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느 학교 출신인 게 나에게는 하나님 만난 것보다 더 큰 거예요. 우리 자녀가 똑똑한 게 하나님보다 더 커요. 내가 어떤 연예인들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보다 더 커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는 누군가와 악수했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상을 받았습니다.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받은 상이나 여러분들이 만난 사람이 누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아마 어떤 사람, 나는 대통령하고 악수했었어요. 이게 자랑일 거예요. 예, 내가 그 사람 만나서 악수했었어요. 그 자랑이 아니라 그거를 예, 가보로. 실제로 제가 예전에 어떤 식당에 갔더니 그 식당에 사진을 찍어놨어요. 무슨 대통령이 왔다 갔다고 <laughs> 사진 찍어놨어요. 예, 대통령이 갔던 식당이라고. 예. 여러분, 대통령도 자랑이라면 하나님을 왜 자랑하지 못해요? 왜 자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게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전히 세상이 자랑이에요. 내가 아는 그 누군가를 만난 게 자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게 자랑이어야 됩니다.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 찬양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경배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 사람들이 뭐부터 시작하냐면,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제 짝꿍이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 애가 있었어요. 저는 노래 별로 안 좋아하고 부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얘가 매일 노래를 들어요. 정말 귀가 아프게 지겹게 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알고 있는 노래의 대부분은 그때 걔 때문에 배우고 싶어서 배운 게 아니라 그때 그 친구가 하도 불러가지고 들었던 노래들이에요. 우리 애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빠 노래 참 많이 한다고. 그래서 내가 알고 싶어서 안 게 아니라 <laughs> 옆에 있는 애가 하도 해가지고 하도 틀어놔가지고 그래서 들었던 노래들이라고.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찬양의 노래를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내가 답답하고 억울하고 힘들고 괴롭고, 그런데 찬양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으면 찬양의 능력이 없습니다. 찬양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덧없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찬양이 축복이 되고 찬양이 치유가 되고 찬양이 오늘 지금도 나에게 생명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아까 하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해서 세상 것들이 자랑입니다. 증거입니다. 그게 나에게 축복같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교회가, 우리 교회가 이만큼 큽니다를 자랑하는, 우리는 작으니까 자랑을 하지 못해요. 근데 그것보다 뭐가 더 자랑이어야 돼요? 하나님이 자랑이어야 돼요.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잘해요. 우리 목사님 똑똑해요. 이게 자랑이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자랑이어야죠. 하나님이 증거고 능력이어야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자녀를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날 위해서 그 독생자 예수를 주시는 그 사랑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합니다.
아멘.
모르면 뭘 하라고요? 찬양하세요. 찬양하세요. 정말로 찬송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단순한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 속에서 변화가 능력이 나타나게 합니다. 세상의 노래들은 세상의 것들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은 하나님을 높임으로 말미암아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살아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스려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찬양이 능력이 되어야 돼요. 찬양이 소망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실제로 그 능력의 은혜들이 나타나야 됩니다. 여러분, 찬양은 단순한 것 같으나 그러나 능력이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자기를 증거하시는 놀라운 표징이 됩니다. 모두가 찬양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